날 것이나 뭐 이런 걸 먹으면 안 돼가지고 다 익혀 먹어야 돼가지고 그게 조금 많이 불편해요.
이제 아침 먹을 반찬, 또 이제 반찬 좀 제한적인 게 있고 조리법도 좀 제한적이고 항상 꼭 끓여야 되고 또 밑반찬도 안 되고 이제 바깥에 나가서는 김치가 일단 안 되니까. 네, 그 액젓 좀 뭐 새우젓 그런 것도 안 되고 그러니까 채소도 좀 제한적이고. 네. 그래서 백혈구가 1000 이상 되면 그러니까 오이 정도는 깎아서 이렇게 반찬으로 주는데 그것도 1000 밑으로 떨어지면 생채소는 아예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물도 꼭 이제 정수기도 안 되고 생수만.
맞아. 저는 가리지 않고 다 잘 먹긴 한데 그중에서도 제육볶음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.